그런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끝으로 저는 55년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누가 걱정되겠습니까? 우리 자식 세대 앞으로 살아온 날들보다 살아갈 날이 많은 바로 2030 청년 여러분, 미래 세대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또는 앞으로 더욱더 경제적으로 풍요로움이 넘치고 기업가가 존중되어서 바로 일자리가, 청년 일자리가 많아지는 그런 나라가 되고 더욱더 행복한 대한민국이, 더욱더 민주주의가 마르지 않는 강물처럼 흐르는 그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런 나라들을 우리 미래 세대 청년들이 물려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연설을 보고 계시거나 듣고 계시는 40, 50, 60 우리 기성세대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금방 제가 말씀드렸던 그 기준에 따라서 투표를 제발 6.3 당일 투표에 반드시 참여해 주십시오. 오늘 윤석열 대통령께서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왔는데 이미 뉴스에 원웨이닷컴 전한길 뉴스 언론사에 가면 있습니다. 그 메시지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당일 투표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투표해달라고 부탁드리고 부탁했습니다. 당신이 지지한 후보를 투표한다면 그 후보가 당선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6월 3일 날 부디 대한민국이 침몰하느냐, 다시 살아넘쳐서 다시 살아나서 안보가 든든한 나라, 성조기와 태극기를 자랑스럽게 흔들 수 있는 나라, 민주주의가, 법치주의가, 공정과 상식, 약자도 존중받고 그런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모든 국민 여러분 힘을 합쳐주십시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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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